수도요금이 많이 나왔다 그러던데.
800톤 넘게 나갔어요, 지금.
800톤.
예.
야, 많이 빠졌네요. 전혀 물샘 증세는 없는데, 예.
증세가 없어서 지금 더 환장을 하겠고요.
<laughs> 찾아봐야죠.
예. 일단 오기는 저희가 지금 한 거는 뭐였냐면 봄에 부동전을 저걸 갈았어요.
예. 네. 예. 이거 양쪽에 있는 부동전 교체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거기가 그 동아기전에서 그냥 소리로 하신 것 같아요.
와. 네. 여기 파보셨어요?
예, 그 동아기전에서 팠는데 여기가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예, 그래서 깨고 다 파서 확인해 보니까 여기가 아니라서 뭐 탐지기를 대셨나 보죠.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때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표시를 했는데,
네. 네. 여기 표시 라카 찍어놨네요?
예, 구멍을 뚫었어요.
네. 네.
근데 구멍을 뚫어서 저기 물을 틀으면은 물이 올라와야 되는데 물이 안 나왔어요.
아, 여기 구멍 뚫은 자국이 있네요?
예. 그래서 저기 물이 새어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어서 손을,
그러니까 탐사를 했는데 실패를 한 거네요. 예.
예. 그래서 손을 떼시고 좀 뭐야 잘 하신다고 그래서 연락 드린 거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연락이 온 것 같은데, 일단 계량기 한번 볼게요.
예.
계량기가 어디쯤에 있는지 보고, 다리에서 올라오나요?
계량기가 다리 있는 데 있어요. 예.
예, 거리가 좀 있네요. 그러면 돌아서 내려가 보죠. 메다기가 올라가면 거의 이상 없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몰라서 물어보니까, 아니, 거기서 알려줬어요.
예. 상수도가에서 나왔었나요?
너네 왜 이렇게 물이 많이 썼냐, 갑자기.
아, <laughs>
몇백만 원씩 쓰니까. <laughs> 그래서 알았어요, 저도.
아, 저 요즘은,
저희가 뭐 많이 써봤자 뭐 5만 원 미만?
네, 요즘은 상수도가에서 다 알려줘요. 누수가 되면
예. 근데 800톤 나간 다음에 알려줘가지고. <laughs>
좀 많이 나가고 알려줬네.
예.
지금 계량기 안으로 여기 본체 건물 요거 하나 쓰는 건가요?
예.
그 본체 건물 안에 혹시 물탱크가 있나요?
밑에 거 따로 없어요.
따로 없고 직수로 쓰는 거고요.
예, 직수로 하는 거고.
50mm 같네. 50mm가 올라가요. 메다기가 조금씩 돌아갑니다. 근데 이 관이 크니까 이렇게 돌아가도 이게 이제 몇백 톤씩 나가는 거예요. 실사용은 많이 되는 건물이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 이 산림청 건물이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많이 써봤자 여름에 10만 원 미만이에요.
10만원 미만 정도 나왔는데 이번에 800톤이 나갔으니까 많이 나갔네.
예. 10배가 나간 거죠, 거의.
예. 장비 불러서 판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됐냐, 귀에 대시고 소리, 장관님들이 소리가 들린다고 그래서 여기 파보신 거예요.
예. 직수일 것 같아요.
예, 직수, 저쪽 양쪽 직수인 것 같아요.
예. 직수. 여기는 외부 물 쓰는데, 예, 요거는, 네, 요거는 뭐 잠겨져 있을 건데, 그래도 한번 열어놔 볼까?
여기서 아마 여기서 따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잠겨져 있네요. 그럼 여기는 볼 거 없고. 어저께 와서 현장 답사를 하고요. 어저께 너무 늦은 오후여가지고 작업을 안 하고 오늘 다음날 왔는데 그 사이에 비가 왔습니다. 일기예보를 통해서 밤 사이에 비가 온다고는 했는데 작업할 때만 비가 안 오면 외부 누수 탐지는 큰 문제는 없어요. 눈이 많이 오거나 아니면 비가 많이 오거나 하는 날이 아니면 누수 탐지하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오히려 미세먼지도 없고 더 좋죠. 그래서 올라가요. 이 언덕으로 수도 배관이 깔려서 올라가고요. 아마 올라가는 어디 구간이나 메인관이 들어가기 전, 이 건물 들어가기 전 구간이 누수가 되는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탐지를 하면서 어디가 새는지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현장이 또 가깝기 때문에 그냥 큰 통으로 바로 연결했습니다. 이제 가스도 지금 충분히 있고요. 가스 압력도 지금 잘 들어가고 있고, 가스는 그냥 단순히 가스 냄새를 맡기 위한 용도로만 쓰기 때문에 조금만 소량으로만 들어가도 누수 탐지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어디로 갔는지는 알 수 없지만 탐사를 해보면 되고요. 저기 다리 밑에 계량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왔는지 도로가로 올라왔는지 한번 다 탐지를 해보자고요. 저는 청음식을 이용해서 누수 탐지를 할 거고요. 한쪽에서는 가스를 이용해서 누수 탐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작업 파트를 나눠서 예상 경로를 두 군데로 나눠 가지고 한번 찾아보자고요. 탐지하시고 만약에 가스 반응 나오는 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저는 청음식 하러 가볼게요.
여기 지금 여기 돌 9장, 돌 9장이네요. 이쪽이거든요. 여기보다는 여기 파자고요. 여기. 예, 가스도 어때? 예, 올라가네요. 날이 추우니까 기기가 부저가 확실히 좀 더디네. 올라가요. 예, 오케이. 여기가 맞는데 가스는 저쪽에서도 뜨긴 뜨지만 여기가 아니라 지금 새는 데는 여기입니다. 야, 이제 찬찬히 하나씩 한번 도착해 보자고요. 아, 저희 협력업체 사장님, 달인 미니중기 사장님 오셨습니다. 아, 친한 형이에요. 친한 형인데, 저희 일을 좀 많이 도와주세요. 그래서 사실 뭐 무보수로 일을 해달라도 해줄 수 있을 정도의 친분인데, 저희가 물론 뭐 무보수로 일을 하지는 않지만, 현장이 멀어도 저희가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달려와 줍니다. 아휴, 찾아놓으니까 맞춰서 잘 도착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멀었죠?
아유, 코앞이네.
<laughs> 코앞이라고요? 장비 내리면, 여기서 장비 내리면 돌이 까지니까 여기서 아예 장비를 내리고 오시려는 거예요. 알아서 이제는 뭐 말을 하지 않아도 손발이 척척 맞아서 작업을 잘 해주세요. 혹시 원주권 근처에서 장비 쓰실 일 있으시면 이분을 꼭 찾아보세요. 찬찬하게 일을 잘 해주실 거예요.
이쪽이 기준돌이거든요. 이쪽이 기준돌. 그러니까 여기서 한 넉넉 잡고 한 9장 걷어내면 될 것 같고.
근데 뭐가
네.
올라온 것도 없고 이게
전혀 없어요. 올라오는 건 육안으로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밑에 배수가 잘 안 되는 지역은 위로 물이 솟구쳐 오르기도 하는데, 배수가 잘 되는 지역은 800톤에서도 이렇게 전혀 티가 나지 않아요. 땅 꺼짐도 없어요. 땅이 꺼지지도 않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예.
이게 블록을 깔아놓은 거라서 한번 하나 하나 여러 개가 깔아드릴 것 같아요. 자, 1, 4, 5, 6, 4개짜리네. 4개짜리. 잘했어요. 들어보자고요. 네. 블록 이렇게 세트로 된 거 두 장 뜯으니까 딱 포크레인 보수할 위치가 딱 나왔어요. 굴착할 만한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자, 보자고요. 배관 깊이는 한 1m에서 1m 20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전혀 누수 증세가 없죠. 젖은 것도 없고. 근데 조금 더 파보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뭐 오탐을 할 거라고 뭐 의심을 하진 않아요. 으아, 이거 뭐예요? 하하, 파다가 뭐 건드렸나? 뭐 나올 만한 게 없는데 지금? 공바. 아, 다행. 뭐지 건드린 줄 알았네. 자, 쓰레기도 나왔네. 아, 이런 쓰레기는 안 묻는 게 좋은데 삭지도 않는 건데 이거는 따로 버리겠습니다. 그냥 땅만 있는 게 아니라 조금 폐석이 좀 섞였어요. 쓰레기가 좀 나와서 뭐 하나 나올 때마다 섬찟섬찟합니다. 잘 파봐야 되겠어요. 지금 뭔가 보온재 같은 게 나온 것 같거든요. 그냥 여기서 좀 살살 파봐야 될 것 같네. 뭐야, 쓰레기예요?
네.
아, 쓰레기를 이렇게 또, 아유, 이렇게 래핑지가 나오니까 래핑지를 다 묻어놨어. 어떻게 된 게. 꼭 수도 배관 위에다 깔아놓는 테이프 마냥 깔아놓으니까 되게 신중하게 작업을 해야 돼. 쓰레기가 엄청 나오네, 이거. 야, 참 심각합니다. 심각해요. 쓰레기 나오는 거 보세요. 저 이따가 묻을 때는 좀 솎아내고 그리고 묻어야 될 것 같아요. 야, 쓰레기 때문에 아, 쓰레기네 진짜. 아, 농사 지었나 여기서? 세상에, 이거 뭐야, 너무하잖아 이거는. 예, 쓰레기는 조금 구석에다 놔주세요. 예, 누수 잘 나왔어요. 정확하게 지금 이 부위가 맞았고, 이 정도 팠는데도 물이 전혀 없잖아요. 소리는 나는데. 그러니까 이게 물이 안 올라온다고 해가지고 누수가 아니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소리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조금 더 파보자고요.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이야, 세상에 세상에. 저렇게 세니까 800톤이 나오죠. 800톤 누수입니다. 나왔죠? PE PE 배관이다. PE 배관. 32mm PE 발브 소켓에서 누수가 됐습니다. 이 안으로는 PE가 아니라 몰코 배관으로 배관이 되어 있더라고요. 계량기에서 올라오는 구간까지는 PE로 왔고, 여기서부터는 배관을 바꿔서 몰코로 들어갔고 그랬습니다. 이 발브 소켓에서 누수가 돼가지고 여기를 잘라가지고 발브 소켓 새 걸로 바꿔줄 거예요. 정확하게 누수 위치가 잡혔습니다. 이 안쪽 벽 안에서 들어가면 새면은 여기 좀 작업이 곤란할 뻔 했는데 다행히 거기가 아니고 여기서 밖에 연결 부위에서 누수가 됐네요. 배관 보수 해볼게요. 아, 풀렸다. 돌아갔다. 쓰레기를 한 자루 아주 솎아냈는데 그래도 폐기물이 좀 있어요. 이거 다 없앨 수는 없어요, 저희가. 네, 최대한 솎아가지고 되메우기 하는 중입니다. 네. 이제 계량기 통수를 해놓은 지 이제 한 10분 정도 됐거든요. 그러면 웬만큼 수압이 이제 다 찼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이제 확인을 해보면 추가적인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습니다. 네. 아하, 계량기 딱 멎었습니다. 뒤에 숫자가 54에서 더 이상 올라가질 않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멎었고요. 누수는 더 이상 볼 게 없습니다. 보수가 잘 돼 있네요. 딱 멎었습니다.
마무리 잘 됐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다들. 오늘 그래도 위치가 잘 나와서 좀 일찍 끝났어요. 다들 날 추운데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